자, 590번을 보니까 일단 선생님이 설명을 이제 두 가지 방식으로 할 건데, 먼저 진짜 완전히 이제 원리 원칙에 의거해 가지고 꼼꼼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고, 그 다음에 실전에서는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으로 내가 두 가지 방법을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이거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개념 하나만 좀 짚고 넘어갈 건데, 나한테 만약에 방정식 fx는 gx라는 녀석이 있고 이거의 실근의 계수를 구하고 싶어. 그럼 만약에 이 방정식 자체가 너무 복잡하다라고 치면은 요거를 함수로 해석해도 괜찮죠. 그죠? 그러면 함수로 해석한다는 얘기는 방정식의 양변에 둘 다 y는 y는 붙여가지고 왼쪽은 y는 fx라는 그래프가 함수가 만들어질 거고 오른쪽은 y는 gx라는 함수가 만들어질 거야. 그래서 이 방정식의 실근의 계수라는 거는 이 두 함수에서의 뭐랑 같다? 그래프에서의 뭐랑 같다? 교점과 같다는 거고, 실근과 방정식에서의 실근과 이 함수에서의 교점은요, 완벽하게 동의어죠. 그죠? 완벽하게 동의어고요. 방정식에서의 실근의 계수랑 y, y 붙여서 만든 함수의 교점의 계수는 완벽하게 같은 말. 방정식에서의 실근 x라는 건, 방정식에서의 실근 x라는 건 이 함수의 교점의 무슨 좌표랑 x의 좌표랑 완벽하게 같은 말이죠. 이런 관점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좀 볼게요. 나한테 식은 모르고, 물론 식도 그래프가 간단하기 때문에 작성은 할 수 있겠다. Y는 fx가 있는데 우리는요, 방정식 f의 fx는 2분의 1의 실근의 계수를 구할 거야. 실근의 계수를 구할 거야. 그럼 딱 봐도 이 방정식이 합성이기 때문에 복잡하잖아. 이거를 함수로 해석할 생각을 해줘야 돼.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여기도 y를 붙이고 여기도 y를 딱 붙이잖아. 그럼 방정식의 실근의 계수는 함수로 해석하니까 이제 이렇게 바뀌겠네. 봐봐. 왼쪽에도 y를 붙이면 f의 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y는 2분의 1 될 건데 얘는요 이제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될 거고, 어쨌든 방정식의 실근의 계수니까 두 함수의 교점의 뭐를 구하는 거랑 같니? 그죠? 교점의 계수를 구하는 거랑 같죠. 그지? 교점의 계수를 구하는 거랑 같고, 야, 그럼 봐봐. 이제 y는 2분의 1의 그래프를 그리고 y는 f의 x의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 몇 개 나오나를 생각하면 되니까 일단 y는 2분의 1부터 그려보자. 얘는요, x축이랑 평행하게 우리가 잘 그어주면 되겠죠. 한번 그어볼게요. 이 정도로 해가지고 그어주면 되겠네. 그지? 왜냐면은 여기 0과 1의 중간쯤에 2분의 1 있을 거니까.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은 y는 f의 fx거든. 우리 합성함수의 그래프 물론 그릴 수 있긴 하지만 너무 복잡하잖아. 나 같으면 이렇게 처리하겠어. 어쨌든 f의 뭐식이 아니야? 그치? 어쨌든 f의 fx인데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출력값이 f잖아. F의 어떤 거니까 안에 있는 덩어리를 그냥 내가 네모라고 놓을게 일단.
그럼 f의 네모지. 그러니까 f의 네모니까 f의 네모는 그냥 요거잖아. 요거로 봐도 괜찮은 거잖아. 그지? F의 네모 요거로 봐도 괜찮은 거니까 이 그래프 자체랑 y는 2분의 1 있죠. 에 교점의 개수는 몇 개야? 일단 두 개지. 그지? 일단 두 개고 정답을 두 개로 골라주면 안 돼. 왜냐면은 이게 fx가 아니라 f의 fx, f의 어떤 덩어리잖아. 그럼 봐봐. 요거랑 요거의 요거랑 요거 교점에 x의 좌표를 좀 구해주면은 요점의 x는 봐라. 애초에 2분의 1이 0과 1의 중간이니까 여기도 0과 2분의 1의 중간에서 4분의 1 될 거고 여기는 2분의 1과 1의 중간 딱 해가지고 아마 4분의 3 되겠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교점의 개수는 일단 당장은 두 개야. 당장은 두 개고 그거의 x의 값, 그거의 네모의 값이라고 하는 게 맞겠지. 그지? 왜 네모란 덩어리가 있으니까 지금. 그죠? 그거의 네모의 값이 지금 4분의 1 또는 뭐가 되는 거야? 4분의 3이 되는 거죠. 근데 그 네모가 x가 아니라 뭐야? fx잖아. 그지? 그럼 우리는 이거를 한 번 더 해주면 되겠네. fx가 4분의 1 또는 fx가 4분의 3이니까 이것도 방정식이고 함수로 해석을 하면요. Y는 fx, y, y 붙인 거야. Y는 4분의 1의 교점, 이거의 교점의 개수를 구하면 되는 거고 여기도 y는 fx랑 그리고 y는 4분의 3의 그래프를 그려서 뭐를 구하면 되는 거야? 교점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를 1번 케이스, 2번 케이스라고 할게. 1번 케이스는요, 뭐 y는 fx야. 이미 그려져 있으니까 상관이 없고 y는 4분의 1은요, 0과 4분의 1의 딱 중간쯤에 4분의 1, 미안, 0과 2분의 1의 딱 중간쯤에 4분의 1 있어서 이렇게 그려주면 될 거고 교점 몇 개예요? 두 개죠. 여기는 뭐 x값을 구할 필요까지는 없죠. 왜냐면 진짜 이제 x가 나오는 게 맞고 실근의 개수, 교점의 개수만 구할 거니까 교점 몇 개 나오니 1번에서 두 개 나오죠. 그 다음 y는 4분의 3 볼까요? 그러면 2분의 1과 1의 딱 중간쯤에 4분의 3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딱 그려질 거고 x축과 평행한 직선이니까 교점 몇 개 나오니? 하나, 두 개 나오죠. 이것도 그 x의 값을 직접 구할 필요까지는 없죠. 어차피 딱 x 구하는 게 맞고 x의 실근의 개수, 교점의 개수만 구할 거니까 교점 두 개. 여기서 두 개, 여기에서 두 개 해가지고 합쳐가지고 총 몇 개가 나오니? 4개가 나오니까 정답은 1번이야. 일단 다시 한번 방정식을 함수로 좀 생각을 하자. 그치? 방정식을 함수로 생각을 하자. Y는 f의 fx, y는 2분의 1. 이거의 교점의 개수 구할 건데 f의 fx라는 합성함수를 그리는 게 좀 빡세니까 힘드니까 그냥 안에 있는 걸 덩어리채 네모라고 놔서 f의 네모, 뭐 f의 x라고 하긴 좀 그렇고 f의 네모, 요거 자체를 딱 봐가지고 일단 당장은 교점 두 개 나오는데 그 두 개의 x의 좌표를 하기 좀 그쵸. 두 개의 네모, 그죠? 네모를 집어넣은 값이니까 네모가 4분의 1과 4분의 3 나오고 다시 한번 그 네모가 fx니까 fx가 4분의 1, fx가 4분의 3. 각자에서 2개, 2개 카운팅이 되니까 전체 몇 개다? 4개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1번이고, 이 원리 원칙을 기억을 하되 시험 문제 나왔는데 시간이 없는데 이렇게 풀 수가 없잖아. 내가 빨리 푸는 법도 알려줄게. 일단 나는 너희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한 거고, 나는 이렇게 풀어. 봐봐. 난 이렇게 풀어. 난 이렇게 풀어. 봐봐. 일단 f에 fx가 2분의 1이지. 난 이렇게 생각해. F에 뭐를 집어넣어야 2분의 1 나올까 생각하는 거야. 그럼 2분의 1 이렇게 있고 이렇게 딱 선 그으니까 여기랑 여기잖아. 아, 4분의 1을 집어넣어야 2분의 1 나오고, 아, 2분의 1과 1의 중간 4분의 3을 집어넣어야 2분의 1 나오는구나. 따라서 안에 있는 거 fx 있죠. 얘는요 4분의 1이 돼야 되거나 아니면 얘는요 4분의 3이 되는구나. 그럼 다시 한번 x에 뭐를 집어넣어야 4분의 1 나올까 또 생각해. 바로바로. 바로바로. 그럼 4분의 1은 0과 2분의 1 중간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 두 개 나오는구나. 이 값과 이 값, 이 값과 이 값을 집어넣어가지고 4분의 1 나오는구나. 두 개 나오네? Fx는 4분의 3이네. 아, x에 뭐를 집어넣어야 f를 타고 4분의 3 나올까? 그럼 2분의 1과 1의 중간이니까 4분의 3이잖아. 선 이렇게 긋고, 아, 요거 두 개구나. 이 값을 집어넣고 이 값을 집어넣어야 4분의 3 나오는 거야. 여기도 x가 몇 개 나오니? 두 개 나오는구나. 두 개 더하기 두 개 해가지고, 아, 4개 나오는구나. 정답은 1번. 어이구, 미안해, 미안해. 정답은 1번. 나는 이제 이렇게 처리를 해요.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빠르겠죠? 너희들도 이제 원리 원칙을 좀 이해를 하되 내가 두 번째로 알려준 빠르게 푸는 방법을 익혀서 실전에서도 적용할 줄 알아야 돼요. 알겠죠? 마무리할게.